하지만 반대로 일 단계만 통과한다면 이 단계에서는 세 명 중에 일 등만 하면 합격을 합니다. 어, 그만큼 실질적으로 성적 관리만 잘 유지된다면 매우 좀 유리한 입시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미대입시 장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별 입시 분석과 합격 전략의 두 번째 시간으로 국민대학교의 디자인 학과들인 조형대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인원 전체 아이들을 정시 모집에서만 선발하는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와는 다르게 국민대학교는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요, 정시 모집에 대한 이야기만 나눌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국민대학교 수시 모집에 대한 이야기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정시 모집에서 합격했던 학생들의 수능 성적도 공개해 드릴 거고요. 이십오 학년도 국민대 입시 변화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십오 학년도 국민대 입시 변화의 가장 큰 포인트는 공업디자인과와 의상디자인과도 정시 모집에서 면접 점수가 십 퍼센트 추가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국민대학교 조형대학의 입시 포인트는 모집 인원 전체 학생 중에 팔십구 점 이 퍼센트를 정시 모집에서 선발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의 인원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어, 국민대 전체 모집 인원은 이백육십 명입니다. 이 이백육십 명 중에서 스물여덟 명인 십 점 칠 퍼센트는 수시에서 모집하고요. 팔십구 점 이 퍼센트인 이백삼십이 명을 정시 모집에서 선발합니다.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의 학과별 인원들을 보면요. 시각 디자인과와 에이아이 디자인과만 수시 모집의 학생부 종합 전형인 국민 프론티어 전형으로 열 명, 열다섯 명을 모집하고요. 농어촌 학생 전형의 경우는 금속공예과와 도자공예과만 한 명씩 선발합니다. 그리고 실기 위주 특기자 전형의 경우는 시각 디자인과와 에이아이 디자인과는 선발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의상 디자인과 한 명, 나머지 학과들은 두 명씩 선발합니다. 그리고 이백삼십이 명을 모집하는 정시 모집의 경우는 비실기 전형으로 공간 디자인과 다섯 명, 영상 디자인과 세 명을 선발하고요. 나머지 학과들은 적게는 열다섯 명에서 많게는 서른두 명까지 실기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정시 모집의 실기 전형부터 알아볼게요. 앞쪽에 보시면 일 단계 배수로 삼, 오, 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국민대의 경우는 응시하는 모든 아이들이 실기고사와 면접고사를 볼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일 단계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 그리고 수능 성적 칠십 퍼센트를 반영해서 모집 인원의 삼 배수까지만 일 단계를 통과시킵니다. 그 안에 들어간 아이들이 이 단계 전형에서 실기고사와 면접고사를 보게 되고요. 최종 합격생이 결정이 됩니다. 수능 반영 비율을 보면요. 국어 성적과 영어 성적은 의무 반영을 하고요. 탐구의 두 과목 성적과 수학 성적 중에서 높은 영역의 성적이 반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아이들이 국어, 영어, 그리고 탐구 두 과목의 성적을 반영하게 되죠.
수능 활용 지표는 표준 점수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학과 이름 뒤에 디자인과가 붙어있는 씨디과, 공간디자인과, 영상디자인과 이런 디자인과들은 일 단계 배수가 삼 배수고요. 금속공예과와 도자공예과만 오 배수 선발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디자인과의 경우 이 단계 전형에서 면접고사 성적이 이십 퍼센트로 매우 크게 잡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중요한 포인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수능과 학생부에 대한 반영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에서는 국어 성적, 영어 성적, 그리고 탐구와 수학 중에 높은 과목 하나가 반영이 되는데 이 비율은 동일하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영어 성적입니다. 자, 이 내용만 보시면 일 등급과 이 등급의 간격 차이가 이 점으로 매우 적죠. 그리고 이 등급과 삼 등급의 차이 한 삼 점으로 그렇게 큰 차이라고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물론 삼 등급과 사 등급, 그리고 사 등급과 오 등급, 이 삼 등급 이후부터는 오 점씩 벌어지기 때문에 국민대를 준비하는 아이들의 경우 나는 영어는 삼 등급만 만들면 되겠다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왜 착각인지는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뭐 영어 성적이 너무 중요한 이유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수능 한국사는 감점으로 적용을 하고요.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까지 동일하게 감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학생부의 성적 같은 경우는 전 교과목을 반영하는 게 아니라 국어와 영어 교과의 전 과목을 반영합니다. 학생부는 일 단계에서 삼십 퍼센트 반영이 된다고 했죠. 어, 삼십 퍼센트라면 되게 큰 비중이에요. 하지만 국어와 영어 교과가 일 등급인 아이라면 백 점으로 적용을 시켜주고요. 오 등급을 받은 아이는 구십구 점 칠오 점을 적용시켜줍니다. 어, 너무나 큰 차이가 없죠. 맞습니다. 그래서 국민대학교는 국어 영어 교과가 내신이 오 등급 이내만 들어갔다면 거의 내신은 만점에 가깝게 처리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페이지는요, 제가 이십이 년 후반쯤에 만들어서 올려놨던 영상의 한 부분입니다. 어, 국민대학교의 경우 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수능을 반영할 때 활용 지표가 백분위 성적이었고요. 이십삼 학년도부터 표준 점수를 활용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국어와 탐구의 경우는 수능 성적표에 기록되어 있는 표준 점수를 그대로 반영을 해요. 국어의 표준 점수가 만약에 백이십삼 점이었다면 백이십삼 그대로 반영이 되고, 탐구의 경우도 두 과목의 표준 점수를 합해서 육십사 점, 육십이 점을 합해서 그대로 반영을 합니다. 그런데 이십삼 학년도부터 영어는요, 이백 점 만점으로 환산을 합니다. 그래서 일 등급인 아이가 백 점을 받는 게 아니라 이백 점 만점을 받게 되는 거고요. 이 등급 받은 아이는 백구십육 점으로 적용이 돼요. 만약에 삼 등급을 받은 아이라면 일 등급과 삼 등급의 차이가 이백 점 만점에서 십 점이 벌어집니다. 표준 점수 십 점이라면 정말 큰 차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십이 학년도까지만 해도 영어의 성적이 일, 이, 삼 등급일 때 큰 차이가 없었지만 이십삼 학년도부터는 큰 점수 차이를 벌립니다. 제가 방금 설명드린 이 내용은 어, 작년에 올렸던 영상의 링크를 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한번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국민대학교 실기고사와 면접고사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국민대학교의 실기고사명은 기초조형평가라고 되어 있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관찰하고 그리기입니다. 어, 출제 내용 자체는 뭐 창의력을 바탕으로 주어진 대상을 관찰하고 표현하는 조형 능력을 평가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어, 고사 시간은 다섯 시간, 용지는 삼 절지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본교에서 제공하는 재료만을 갖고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어떤 재료를 줄지는 당일날 발표가 되는데요. 물을 쓰지 않는 건식 재료 중에서 발표가 됩니다. 그동안은 연필을 베이스로 색연필, 볼펜, 플러스펜이 나온 적도 있고요. 형광펜을 같이 준 적도 있습니다. 심지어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 갖고 놀던 크레올라라는, 어, 재료를 제공한 적도 있죠. 어, 요 내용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면접에 대한 부분들은 전공 적합성, 사고력, 그리고 소통 능력을 요구하는 내용으로 진행이 됩니다. 국민대학교의 실기전형 경쟁률과 합격생들의 수능 성적을 알아볼게요. 경쟁률을 먼저 보시면 대부분의 디자인과들은 삼 대 일 전후의 경쟁률이 나옵니다. 그리고 공예과의 경우는 오 대 일 내지 육 대 일 전후의 경쟁률이 나오고요. 정시 모집의 인서울 미술대학들의 경우 보통 육 대 일 전후의 경쟁률인데 국민대학교는 매우 낮죠. 그 이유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단계에서 내신 성적과 수능 성적, 이제 수능 성적을 베이스로 일 단계 삼 배수 내지 오 배수를 걸러내다 보니까 학생들 입장에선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일 단계만 통과한다면 이 단계에서는 세 명 중에 일 등만 하면 합격을 합니다. 어, 그만큼 실질적으로 성적 관리만 잘 유지된다면 매우 좀 유리한 입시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국민대학교 합격생들의 수능 성적 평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자료는 국민대학교에서 공식적으로 공개한 자료이고요. 이십삼 학년도 합격생들의 평균, 이십이 학년도 합격생들의 학과별 평균 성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영어 성적을 반영할 때 백분위 성적으로 반영을 해서 만들어진 평균이에요. 그래서 국어, 영어, 탐구 두 과목의 백분위 평균입니다. 영어 성적의 경우는 절대평가로 반영이 되고 등급별 반영 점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적이 이 등급인 아이가 과연 국어 탐구 백분위 평균이 어느 정도 되었을지를 유추해서 만들어낸 성적입니다. 그래서 공업디자인과 시각디자인, 의상디자인 각 학과별 평균을 보시면요.
영어가 포함되어 있었던 국민대학교의 공식 성적으로는 구십이 퍼센트대 구십삼 퍼센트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디자인과와 금속공예 도자공예과는 한 팔십 퍼센트 중후반이죠. 하지만 영어가 이 등급인 아이였다라면 국어와 탐구만의 백분위 평균으로 보면 조금씩은 내려가요. 공업디자인과는 구십일 퍼센트에서 한 팔십구 퍼센트로 좀 움직였고요. 시각디자인과는 구십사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많이 내려간 이유는요. 시각디자인과의 경우 이십삼 학년도 때 경쟁률을 보시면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매년 한 삼 대 일 전후의 경쟁률이었는데 이십삼 학년도는 경쟁률이 좀 낮았어요. 이 점 칠일 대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적용된 학과가 또 있죠. 자동차 운송 디자인과도 이 점 칠구 대 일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경쟁률이 삼 대 일 미만으로 내려가면 합격생들의 수능 성적도 평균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 팔십팔 퍼센트 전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디자인과의 경우도 이 점 팔팔 대 일로 내려가다 보니까 국어 탐구 평균 성적으로 구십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어, 금속공예과와 도자공예과가 조금은 낮은 성적대예요. 국탐 평균을 봤을 때 팔십사 퍼센트 그리고 한 팔십일 퍼센트에서 팔십삼 퍼센트 선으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국민대학교 정시모집의 실기전형 합격을 위한 준비 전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능 성적의 경우는 일 단계 삼 배수 내지 오 배수를 통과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성적입니다. 어, 관리가 철저히 이루어져야 되고요. 영어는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 총점으로 환산할 경우에는 백 점 만점이 아니라 이백 점 만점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영어는 가급적 일 등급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부의 경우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국어, 영어 교과 등급을 오 등급 이내는 꼭 유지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실기시험의 경우는 제일 중요하죠. 합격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 기초조형 평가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대학들과는 다르게 다양한 건식 재료를 활용한 표현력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 대학을 준비하는 아이들일지라도 가군의 국민대를 보고 싶다라면 건식재료에 대한 준비가 고일 때부터 어느 정도는 이루어져야지 재수생 또는 삼수생들과의 경쟁에서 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일 학년 때부터 건식재료에 대한 준비가 꼭 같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합니다. 면접의 경우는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에 관련된 전공 관련 독서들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디자인 프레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본 사이트는 네이버에서 디자인 프레스라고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일주일에 하나씩의 포스팅이 올라오는데 이 부분은 쭉 구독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디자인과의 경우는 면접 성적이 다른 과들에 비해 두 배인 이십 퍼센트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 관리에 대한 준비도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료에 대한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지원 전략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어, 국민대학교는 정시 모집의 가군에서 아이들을 모집하죠. 그러다 보니까 나군과 다군도 같이 응시해야 되는데, 가군에서 국민대를 본다라면 고삼이 되었을 때 건식재료에 대한 연습을 충분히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칫 나군과 다군에서 습식재료에 대한 준비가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대를 보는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나군은 서울과기대 또는 뭐 저희가 서울대를 보는 경우도 간혹 있죠. 수학 성적에 따라서. 하지만 서울과기대를 본다라면은 건식재료와 함께 습식재료에 대한 준비도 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런 내용들이 고삼 또는 재수생들의 경우 학기 초부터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아야 됩니다. 어, 참고로 이십사 학년도 입시에서도 제가 가르친 아이들 중에 국민대를 합격한 아이들의 경우 정시 모집의 나군에서 서울과학기술대학교를 중복으로 합격한 아이들이 있어요. 이 경우는 저학년 때부터 건식재료와 습식재료를 같이 준비했던 아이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수생, 삼수생들과의 경쟁에서 밀리지 않고 고삼 현역으로 당당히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시 모집에서의 비실기 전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공간 디자인과 다섯 명, 영상 디자인과 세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이 매우 적죠. 전형 요소는 수능 백 퍼센트이고요. 실기 전형과는 다르게 수학 성적이 이십오 퍼센트로 적극 반영이 됩니다. 국어, 영어, 수학, 그리고 탐구 성적이 똑같이 사분의 일씩 반영된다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수능의 영어와 한국사의 등급별 반영 점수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실기 전형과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정시 모집 비실기 전형의 경쟁률을 체크해보면요. 공간 디자인과의 경우는 이십이 학년도부터 이십사 학년도까지 오 대 일에서 육 대 일 사이 경쟁률이 나왔고요. 영상 디자인과는 구 대 일 선으로 경쟁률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합격생들의 수능 성적은 영어 점수를 반영했을 때 이십삼 학년도에는 합격생 평균이 구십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정도였고요. 이십이 학년도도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어, 실기 전형과 동일하게 제가 영어가 이 등급인 아이일 경우에 국어와 수학과 탐구 두 과목의 단순 백분위 평균이 어느 정도인지를 반대로 역으로 환산해 보니까 어, 공간 디자인과의 경우는 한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팔 퍼센트, 그리고 영상 디자인과는 수학을 포함했을 때 팔십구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입니다. 어, 제가 여기 하나 오타가 있네요. 이십이 학년도에도요, 국어 탐구 평균이 아니라 국어 수학 탐구 평균 성적이 구십 점 이사 퍼센트, 그리고 영상 디자인과는 국어와 수학 탐구 영역의 평균 성적이 팔십구 점 삼삼 퍼센트였습니다. 어, 국민대학교 비실기 전형으로 합격을 준비하는 아이라면 국어 탐구는 물론이고요, 수학까지도 모두 이 등급 이내를 무조건 유지할 수 있어야 되고요. 영어는 역시나 매우 중요하죠. 이백 점 만점이니까 무조건 일 등급 받을 수 있도록 준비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린 이천이십오 학년도 국민대학교 정시 모집에 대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어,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제가 전해드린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국민대학교 수시 모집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